오.
누구시죠?
오, 누구예요?
어, 누구예요?
누구 누구? 머리.
어이,
오, 야.
우와, 대박.
어디, 어디 이런 분이 계시지? 노부부 중에?
이야.
너무 어, 누구시지?
우와, 짱이다.
오.
와, 여신이다.
오, 어, 바비 인형인데요?
오, 너무 이쁘다.
예.
진짜 예쁘다.
이 보리인데, 보리, 저 몇 살 때예요?
저요?
예.
어, 스무 살 초중반 때였던 것 같아요.
오, 스무 살 초중반.
진짜?
아, 이십 대.
그럼, 그러면 십 년 전 사진인가?
그렇죠. 지금 삼십 대니까.
<laughs> 그렇지. 보통 아이들이 아줌마라 그러죠. 보리 아줌마.
이모, 이모, 이모.
어, 보리 아줌마. 숙모.
이모.
야.
아, 눈물 나. 우와.
그래도 이 보리가 또 대단한 게 역시 이때서부터 감이 있었네.
예, 예.
아, 여기 마이크 대가리 있는 거 봐요.
<laughs> 아, 그러게 이거 방송 중에 찍으신 거예요?
아하, 또 불까지 들어왔네.
아, 오네요.
온에어네, 온에어. 이거 뭐 할 때예요?
인터넷 방송.
아, 인터넷 방송.
아, 인터넷 방송.
요때 뭐 어떤 광고예요?
성교육 해줬어요.
아, 성교육 좀, 아, 성교육 좀 한번 들어봅시다.
인터넷에서? 어!
이거, 이게, 이게, 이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이거 알고 지내야 돼요. 이거 성교육을 자꾸 이 음지로 자꾸 끌고 가면 안 되고, 작가, 자꾸 이거 양지 쪽으로 해서 이렇게, 에?
그럼요. 해주셔야죠.
자꾸 내비쳐야지. 어, 자꾸 숨기면 안 돼요. 성교육 줘요. 어떤 성교육 시켰어요?
그러니까 이제 어
그때 하신 거.
음.
이제 방송 보러 오는 친구들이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
음. 음. 그때 어, 어떤 질문 했어요?
누나 가슴 사이즈는 몇 컵인가요?
아하, 야, 오백 씨씨라고 얘기하시죠.
월드컵이라고.
아, 이런 식으로 월드컵이다.
어, 세계적인 컵, 월드컵.
아, 우리랑 이 발상이 틀리네. 어우, 저 사진 너무 와닿는데.
어, 진짜 예쁘다.
예, 예.
야, 진짜 이분이신 줄 알았어요. 그죠?
어허, 야, 저때 본인 머리예요?
야, 아름다우시다.
저 머리가?
네, 제 머리.
아, 그래요.
아, 머리 길렀을 때.
예, 예. 자, 다음 사진 볼게요.
야, 이제 누구 남았죠? 어, 이분 누구지?
봐봐.
뭐야?
어, 누구시지?
뭐야, 샘 해밍턴이에요? 뭐야? 예? 아니, 아니.
뭐야? 언니, 언니.
빨리, 빨리 찍어! 빨리 찍어!
언니 군대 갔다 왔어?
군인 활동 삼 일 동안 했어요.
아하.
제가 그 엠비씨 화제축제 리포터 했을 때 그거 김태호로 그거 리포터로 갔었어요.
아하. 어허. 야, 이때, 아니, 이때 여기 그 군부대 갔을 때 뭐 난리 났겠는데요, 군장병들.
어, 왜 있어?
그쵸?
어, 진짜 잘해줬어요. 다 남자들이에요. 여자 한 명도 없었어요.
어허.
제가 조금 힘들었었어요.
아, 여군 멋있죠. 예. 라리사 왜 계속 웃어요? 왜? 아니, 저희가 볼 때 뭐 멀쩡한데?
어, 저도, 예.
왜요? 왜 웃어요?
그냥 웃겼어.
예?